제가 지금 다른 곳에 있다가 급히 이쪽에 포천에 송우리로 왔습니다. 많은 주민분들이 함께하고 계시고 대한민국의 미래를 그동안 접경지역이라는 이유만으로 또 군사보호구역이라는 이유만으로 삶에 많은 제약을 당했고 또 헌신을 하면서 희생했던 곳입니다. 어제 청천벽력 같은 소식을 들어서 저희가 오늘 다시 이 자리에 섰습니다. 포천시장 후보를 포함해서 저희 광역, 기초, 자치단체 의원분들이 오늘 저희의 절박한 마음을 담아서 긴급 기자회견을 자청을 하게 됐습니다. 아마 더불어민주당의 인천시장 후보가 수도권 매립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셨던 것 같은데요. 대체 매립지는 경기 북부의 포천이라고 명시를 했습니다. 그리고 서울 경기는 포천에다가 그걸 쓰면 되는 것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저는 이것을 망언으로 규정을 합니다. 언제 포천 시민에게 그리고 아무도 알지 못하는 근거 없는 이야기로 오늘도 경기도 북부 경기도민분들에게 두 번의 상처를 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김동연 후보에게 공식적으로 묻습니다. 환경부, 경기도청, 포천시도 모르는 포천 대체 매립지를 도대체 누구와 협의했는지 밝혀주십시오. 만약 근거와 과정을 해명하지 못한다면 민주당은 1390만 경기도민을 무시한 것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김동연 후보 역시 포천 대체 매립지에 대한 이면 합의가 있었다면 그 의혹에 대해서도 경기도민 앞에 소상히 설명을 해야 합니다. 공당의 후보라는 분이 무책임하게 이야기했을 리 없겠죠. 따라서 경기도민은 그 같은 당 소속의 김동연 후보에게 의심의 눈길을 보낼 수밖에 없습니다. 김동연 후보가 경기 북부를 위한다면서 말뿐인 분도론을 들고 나온 것이 엊그제입니다. 저희는 오히려 경기도민의 진정한 삶의 회복을 위해서 세계 굴지의 반도체 기업을 유치하겠다고 약속드린 바 있습니다. 그리고 정작 같은 당 후보, 민주당 후보가 경기 북부를 수도권의 매립지 정도로 치부하는데 과연 분도든 뭐든 민주당의 공약이 무슨 진정성이 있겠습니까? 오늘 포천 대체 매립지 논란 그 어디에서도 현장에 주민분들의 의견이 있었다는 목소리는 들을 수 없었습니다. 행정을 책임지는 이들은 그래서 책상이 아닌 현장에 있어야 함에도 탁상 행정 전문가 민주당 후보들은 일방적인 통보를 했습니다. 그리고 포천 주민 여러분, 경기도민 여러분들의 마음을 외면했습니다.
저 김은혜는 항상 말보다 발로 뛰는 경기도지사가 되겠다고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수도권 매립지 문제는 경기도민 여러분들의 의견과 서울 그리고 인천의 단체장들의 의견을 함께 수렴하고 진행돼야 합니다. 발로 뛰면서 저는 매립지 협상 내용을 숨김없이 도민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것입니다. 함께 잘 사는 명품 경기, 항상 경기도민만을 우선으로 생각하고 발로 뛰겠습니다. 이번 대체 매립지 포천에 대한 망언을 저는 앞으로 1390만 경기도민과 함께 반드시 막아서겠습니다. 감사합니다.